안녕하세요. 김형석입니다. 제가 올해로 백 살 훌쩍 넘겨 살다 보니 인생이라는 긴 여정 속에서 우리가 얼마나 많은 착각 속에 살고 있는지 문득문득 깨닫게 됩니다. 특히 환갑을 넘긴 분들이 자녀를 향해 쏟아내는 그 깊은 걱정이 사실은 자녀의 앞길을 가로막는 가장 무거운 짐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한번 스스로에게 물어보십시오. 내가 지금 자녀를 걱정하는 것이 진정 그들을 위한 것인가? 아니면 내 불안을 해소하기 위함인가? 육십 세가 넘어서도 자녀의 직장, 결혼, 자식 교육 문제에 밤잠을 설친다면 그것은 사랑이 아니라 일종의 집착이자 영적 간섭입니다. 제가 백 년 넘게 살아오며 수많은 가족을 지켜본 결과 부모가 자녀의 삶에 지나치게 몰입할수록 그 자녀의 자생력은 오히려 시들어가는 것을 보았습니다. 한국의 부모들은 세계 그 어느 나라보다 자녀를 위해 희생합니다. 내 몸 하나 부서져도 내 자식만은 잘 살아야 한다는 그 숭고한 정신이 오늘의 한국을 만들었지요. 하지만 육십 세는 그 희생의 마침표를 찍어야 하는 나이입니다. 이제는 자녀를 독립된 하나의 인격체로, 즉 남처럼 대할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여기서 남이라는 뜻은 무관심이 아니라 그들의 운명을 오롯이 그들 자신의 것으로 돌려주는 존중을 의미합니다. 성경이나 불교의 가르침을 빌리지 않더라도 우주에는 묘한 이치가 있습니다. 부모가 자녀를 걱정하며 내뱉는 한숨과 불안의 에너지는 보이지 않는 끈이 되어 자녀의 발목을 잡습니다. 부모가 자녀를 믿지 못하고 노심초사할 때 자녀는 무의식적으로 나는 부모님께 믿음을 주지 못하는 부족한 사람인가라는 자괴감에 빠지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기운의 흐름입니다. 육십 세 이후에 여러분이 해야 할 일은 걱정이 아니라 신뢰라는 이름의 덕을 쌓는 것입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업요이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자식의 길을 내가 대신 닦아주려 고집하는 그 마음 자체가 부모에게는 고통의 씨앗이요, 자식에게는 성장의 방해물이 됩니다. 여러분이 육십 세 이후에도 자녀의 사소한 결정에 일일이 개입하려 한다면 그것은 자녀가 스스로 겪어야 할 삶의 근육을 키울 기회를 뺏는 것과 같습니다. 비바람을 맞지 않고 자란 나무는 큰 재목이 될 수 없듯이 자녀도 스스로의 고난을 통해 인생의 맛을 알아가야 합니다. 만약 여러분이 진심으로 자녀가 잘 되기를 바라고 그들을 위해 덕을 쌓고 싶다면 오늘 당장 그 걱정의 보따리를 내려놓으십시오. 자녀가 고난을 겪고 있습니까? 그저 묵묵히 지켜보며 따뜻한 밥 한 끼 차려줄 수 있는 여유만 있으면 충분합니다. 네 인생은 네가 가장 잘 결정할 수 있다는 그 한마디의 믿음이 수천만 원의 금전적 지원보다 훨씬 더 큰 복덕이 되어 자녀의 미래에 쌓일 것입니다. 육십 세는 인생의 황혼이 아니라 비로소 나의 영혼을 돌볼 수 있는 고귀한 시간입니다. 자녀라는 거울을 통해 나를 보지 말고 오로지 나의 내면을 바라보십시오. 부모가 자신의 삶을 즐겁고 풍요롭게 가꾸어 나갈 때 자녀들은 그 뒷모습을 보며 비로소 효도의 길을 찾고 자신의 삶에 집중할 수 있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제가 지난 백 년의 세월을 통해 배운 가족이 모두 행복해지는 가장 단순하면서도 엄중한 진리입니다. 인생의 긴 여정을 걷다 보면은 우리가 평생 붙들고 있던 상식들이 어느 순간 힘을 잃는 지점을 마주하게 됩니다. 부모들에게 그 지점은 바로 자녀가 성인이 된 이후입니다. 제가 연세대학교에서 수십 년간 학생들을 가르치고 또 백 살이 넘는 세월 동안 수많은 가정을 지켜보며 얻은 결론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말의 교육에는 유통기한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보통 아이가 어릴 때는 부모의 말 한마디가 나침반이 됩니다. 무엇이 옳고 그른지, 어떻게 세상을 살아야 하는지 일일이 가르쳐야 하죠. 하지만 자녀가 서른을 넘기고 마흔을 바라보는 나이가 되면 부모의 훈계는 더 이상 교육이 아니라 소음이 됩니다. 육십 세가 넘은 여러분이 여전히 자녀에게 이래라 저래라 조언을 아끼지 않는다면 그것은 자녀의 귀를 닫게 하고 마음의 거리를 넓힐 뿐입니다. 이제는 말의 시대에서 침묵의 시대로 넘어가야 할 때입니다. 철학적으로 보자면은 인간은 각자 자기만의 운명의 궤도를 가지고 태어납니다. 부모라 할지라도 자식의 궤도를 대신 그려줄 수는 없습니다. 제가 젊은 시절 만났던 수많은 인재 중에는 부모의 지나친 간섭 때문에 자기 빛을 잃어버린 이들이 참 많았습니다. 부모는 다 너를 위해서 하는 말이다 라고 하지만 사실 그 내면을 들여다보면은 자신의 불안을 자식의 삶을 통해 해결하려는 욕심이 숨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육십 세 이후의 진정한 지혜는 바로 그 욕심을 내려놓는 무위무외의 가르침에 있습니다. 한국 사회에서 체면과 비교는 부모들을 끊임없이 괴롭히는 망령입니다. 누구네 자식은 대기업에 갔다더라, 누구네는 손주를 낳았다더라 하는 이야기에 흔들리지 마십시오. 그런 비교의 마음이 자녀에게 전달될 때 자녀는 부모를 만나는 것이 숙제가 되고 고역이 됩니다. 자녀에게 쌓아줄 수 있는 가장 큰 덕은 자녀가 어떤 모습으로 살든 그저 평온한 눈빛으로 바라봐 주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자녀의 영혼의 안정이라는 비료를 주는 일입니다. 침묵은 방관이 아닙니다. 그것은 깊은 신뢰의 표현입니다. 제가 아는 한 지인은 자녀가 사업에 실패하고 큰 시련을 겪을 때 단 한마디의 질책도 조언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자녀가 집에 올 때마다 따뜻한 된장국을 끓여주고 평소처럼 책을 읽으며 자신의 자리를 지켰습니다. 훗날 그 자녀는 고백하더군요. 부모님의 그 담담한 침묵이 자신을 다시 일으켜 세운 가장 큰 힘이었다고요. 부모님만은 나를 실패자로 보지 않는구나라는 안도감이 그를 다시 세상으로 나아가게 한 것입니다. 여러분, 자녀는 부모의 소유물이 아니라 잠시 맡겨진 선물입니다. 육십 세라는 나이는 그 선물을 이제 세상이라는 주인에게 온전히 돌려주어야 하는 시기입니다. 자녀의 삶에 개입하려는 에너지를 거두어 여러분의 내면을 채우는 데 쓰십시오. 부모가 고요하고 깊은 호수처럼 중심을 잡고 있으면 자녀들은 삶의 폭풍우를 만났을 때 언제든 돌아와 쉴 수 있는 마음의 고향을 갖게 됩니다. 말을 아끼고 기도를 늘리십시오.
여기서 기도는 종교적인 행위만을 뜻하지 않습니다. 자녀의 생명력을 믿고 그저 잘 되기를 바라는 간절한 마음의 파동입니다. 잔소리 백마디보다 깊은 신뢰가 담긴 고요한 미소 한 번이 자녀의 운명을 바꾸는 기적을 만듭니다. 이것이 바로 환갑을 넘긴 어른이 자녀에게 줄 수 있는 가장 품격 있는 유산이자 대물림되는 악순환의 고리를 끊는 지혜입니다. 사람들은 흔히 자식에게 무엇을 남겨줄까 고민할 때 눈에 보이는 재산이나 땅 혹은 번듯한 집 한 채를 떠올립니다. 하지만 제가 백 년 넘는 세월을 살며 깨달은 가장 엄중한 진실은, 부모가 남긴 물질적인 유산은 자식의 인격을 망치기도 하지만 부모가 쌓은 보이지 않는 덕은 자식의 평생을 지켜준다는 사실입니다. 육십 세 이후 여러분이 자녀를 위해 할 수 있는 가장 위대한 일은 이제 통장의 잔고를 늘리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영혼의 복덕을 쌓는 일입니다. 우리가 말하는 덕덕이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거창한 자선 활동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일상 속에서 타인을 배려하고 매사에 감사하며 자신의 내면을 평화롭게 유지하는 그 기운 자체가 바로 덕입니다. 부모가 세상에 선한 에너지를 내보내면 그 기운은 반드시 자녀의 삶에 닿게 되어 있습니다. 이를 저는 영적인 유전자라고 부르고 싶습니다. 부모가 평생을 정직하고 따뜻하게 살아온 모습은 자녀가 인생의 고비마다 올바른 선택을 할 수 있게 돕는 무형의 이정표가 됩니다. 안타깝게도 많은 한국의 부모들이 노년에 접어들어 희생의 보상 심리라는 함정에 빠지곤 합니다. 내가 너를 어떻게 키웠는데 라는 마음이 고개를 드는 순간 그동안 쌓아온 모든 공덕은 연기처럼 사라집니다. 자녀에게 서운함을 느끼고 그것을 표출하는 것은 자녀의 어깨에 죄책감이라는 무거운 돌덩이를 얹는 것과 같습니다. 죄책감을 느끼며 자란 자녀는 결코 세상에서 당당하게 기개를 펼칠 수 없습니다. 육십 세가 넘었다면 이제는 대가를 바라지 않는 사랑, 즉 무주상보시, 무주상보시의 마음으로 자녀를 대해야 합니다. 그것이 자녀의 운명을 열어주는 가장 빠른 길입니다. 또한 부모의 건강한 홀로서기는 그 자체로 자녀에게 엄청난 복이 됩니다. 많은 노인이 나이가 들면서 외로움을 무기로 자녀의 시간을 갈구하곤 합니다. 하지만 자녀가 부모를 걱정하느라 자신의 삶에 집중하지 못하게 만드는 것은 자녀가 쌓아야 할 복을 부모가 가로채는 것과 같습니다. 여러분이 스스로의 취미를 갖고 친구들과 교류하며 배움을 멈추지 않는 활기찬 모습을 보일 때 자녀들은 비로소 안심하고 자신의 날개를 펼칩니다. 부모의 행복한 웃음소리가 자녀에게는 그 어떤 금은보화보다 귀한 운의 마중물이 되는 것입니다. 저는 종종 인생을 하나의 밭에 비유합니다. 육십 세 이전이 씨를 뿌리고 김을 매는 고된 시기였다면 육십 세 이후는 그 밭에서 자란 열매를 이웃과 나누며 땅을 비옥하게 다지는 시기입니다. 부모가 이웃에게 베푸는 친절, 사소한 말 한마디에서도 느껴지는 인격의 향기는 자녀가 사회에서 만날 귀인 귀인들을 불러 모으는 자석이 됩니다. 그 집 부모님이 참 훌륭하신 분이더라 라는 세상의 평판 한 줄이 자녀에게는 수십 장의 이력서보다 힘이 있는 법입니다. 여러분, 자녀를 위해 노심초사 기도하는 시간을 줄이고 대신 그 시간에 여러분의 인격을 도야하십시오. 남을 비난하던 입술로 칭찬을 건네고 불평하던 마음을 감사로 채우십시오. 부모가 맑은 물이 되면 그 줄기를 타고 내려가는 자녀의 삶도 자연히 맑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녀를 돕고 싶습니까? 그렇다면 먼저 여러분의 삶을 아름답게 가꾸십시오. 그것이 바로 자녀의 앞날에 꽃길을 깔아주는 가장 지혜롭고 자비로운 부모의 모습입니다. 이것이 육십 세가 넘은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복의 대물림입니다. 나이가 든다는 것은 더 많은 것을 손에 쥐는 것이 아니라 불필요한 것들을 하나씩 놓아주는 과정입니다.
제가 살아보니 인생의 가을에 접어든 육십 세 이후에는 무엇을 하느냐보다 무엇을 하지 않느냐가 훨씬 더 중요해집니다. 자녀에게 덕을 쌓고 스스로 평안해지기 위해 우리가 지금 당장 실천해야 할 구체적인 변화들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첫째로, 집안에 쌓인 낡은 물건들과 함께 과거의 고통스러웠던 기억들을 정리해야 합니다. 한국 어르신들은 아깝다는 이유로 옛날 물건들을 버리지 못하는 경우가 많지요. 하지만 물건에는 에너지가 깃들어 있습니다. 자녀를 키우며 힘들었던 시절의 낡은 옷까지 고생의 흔적이 고스란히 담긴 집기들을 과감히 비우십시오. 공간이 비워져야 새로운 복이 들어올 자리가 생깁니다. 자녀들이 집에 왔을 때 퀴퀴한 과거의 냄새가 아닌 맑고 정갈한 기운이 느껴지게 하는 것. 그것이 바로 자녀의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최고의 풍수입니다. 둘째로, 입술에서 한탄과 비교의 말을 지워야 합니다. 내 팔자가 이렇지, 누구네 자식은 이번에 차를 바꿨다더라 같은 말은 본인의 영혼을 갉아먹을 뿐만 아니라 자녀의 가슴에 지울 수 없는 상처를 남깁니다. 자녀가 부모를 만날 때 가장 두려워하는 것은 경제적인 요구가 아니라 부모의 입에서 나올 부정적인 에너지입니다. 만약 자녀나 타인에게 서운함을 느꼈거나 누군가 나를 무시하는 듯한 기분이 든다면 대항하려 하지 말고 그저 고요히 미소 지으며 넘기십시오. 그 침묵의 깊이가 바로 여러분의 인격이자 자녀에게 전해지는 품격입니다. 셋째로, 육십 세가 넘어서도 자녀의 경제적 형편이나 생활 방식에 일일이 참견하는 습관을 버려야 합니다. 돈은 아껴 써라, 적금은 들었냐는 말 대신 나는 네가 건강하게 잘 지내는 것만으로도 충분하다는 말을 건네십시오. 자녀의 삶에 대한 간섭을 줄이는 대신 여러분 자신의 건강과 배움에 시간을 투자하십시오. 노인복지관에서 서예를 배우든 동네 산책로를 걷든 부모가 자신의 삶을 주체적으로 꾸려나가는 모습은 자녀에게 부모를 봉양해야 한다는 압박감 대신 나도 저렇게 멋지게 늙고 싶다는 희망을 줍니다. 이것이 바로 자녀를 자유롭게 하고 그들의 앞날에 복을 빌어주는 행위입니다. 또한 누군가에게 상처받았을 때 그것을 마음에 담아두지 마십시오. 미움은 독을 마시고 상대가 죽기를 기다리는 것과 같습니다. 나를 서운하게 한 자녀 혹은 주변 이웃을 용서하는 것은 그들을 위해서가 아니라 나의 평온을 위해서입니다. 부모의 마음이 지옥이면 자녀의 삶도 평탄할 수 없습니다. 억울한 일이 있어도 그럴 수도 있지라는 마음으로 흘려보내는 연습을 하십시오. 이 넓은 마음의 그릇이 바로 자녀가 세상에서 풍파를 겪을 때 돌아와 쉴 수 있는 유일한 안식처가 됩니다. 여러분, 육십 세 이후의 삶은 나를 닦는 시간입니다. 자녀를 향한 집착의 끈을 놓을 때 비로소 자녀는 독립된 개체로서 찬란하게 빛나기 시작합니다. 내가 비워진 만큼 자녀의 삶에 복이 채워진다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오늘부터 여러분의 하루를 원망이 아닌 감사로, 간섭이 아닌 기도로 채워가시길 바랍니다. 평온한 노년의 뒷모습이야말로 자녀에게 줄 수 있는 가장 아름다운 마지막 교육입니다. 인생이라는 긴 강물을 따라 흘러오다 보니 어느덧 저 멀리 수평선이 보이는 지점에 다다랐습니다. 육십 년을 넘게 달려온 여러분, 그리고 백 년의 세월을 견뎌온 저에게 이제 남은 가장 소중한 숙제는 어떻게 잘 마무리할 것인가입니다. 그 마무리는 결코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자녀들의 기억 속에, 그리고 이 세상의 한 귀퉁이에 어떤 향기를 남기고 떠날 것인가를 고민하는 일입니다. 제가 여러분께 마지막으로 꼭 전하고 싶은 이야기는, 이제는 자녀를 향한 모든 기대를 거두고 자기 자신과 화해하라는 것입니다. 내가 자식을 위해 얼마나 고생했는데라는 보상 심리는 결국 자녀와의 관계를 파괴하는 독이 됩니다. 사실 자녀들은 이미 여러분께 큰 선물을 주었습니다. 그들이 태어났을 때의 기쁨, 서툴게 엄마, 아빠라고 불렀던 그 순간의 감동, 그 존재만으로도 여러분의 젊은 날은 충분히 보상받았습니다. 그러니 이제는 자녀에게서 무엇을 더 받으려 하지 말고 그들이 여러분을 떠올릴 때 따뜻하고 평온했던 사람으로 기억되도록 노력하십시오. 진정한 어른의 품격은 안달복달하지 않는 마음에서 나옵니다. 자녀가 사업에 실패했거나 결혼 생활이 순탄치 않거나 혹은 삶의 방향을 잡지 못해 방황하고 있을 때에도 부모만은 흔들리지 않는 바위가 되어 주어야 합니다. 다 괜찮다. 이 또한 지나가는 과정일 뿐이다라는 넉넉한 믿음을 보여주십시오. 부모가 자녀의 불행을 자신의 불행으로 삼아 함께 절망에 빠지는 것은 자녀에게 두 배의 짐을 지우는 일입니다. 대신 여러분은 여러분의 자리에서 묵묵히 자신의 삶을 긍정하십시오. 백 세가 된 저도 매일 아침 오늘도 참 좋은 날이다 라고 중얼거립니다. 부모가 세상을 긍정하면은 자녀는 비로소 세상을 살아갈 용기를 얻습니다. 이제는 죽음이란 단어도 너무 낯설거나 두렵게만 대하지 마십시오. 죽음은 삶의 끝이 아니라 내가 쌓아온 모든 공덕을 세상에 환원하고 떠나는 자연스러운 과정입니다. 육십 세 이후에 우리가 쌓는 덕은 자녀의 길을 밝히는 등불이 되어 우리가 떠난 뒤에도 자녀의 가슴 속에서 영원히 빛날 것입니다. 물질적인 재산은 형제간의 다툼을 만들기도 하지만 부모가 남긴 선한 기억과 평화로운 삶의 태도는 자녀들을 하나로 묶어주는 가장 강력한 끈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지금 이 순간 여러분 곁에 있는 사람들에게, 그리고 무엇보다 고생해온 여러분 자신에게 고맙다고 말해 주십시오. 자녀에게 전화를 걸어 너를 믿는다, 사랑한다는 말 한마디를 건네는 것으로 충분합니다. 더 이상의 잔소리나 훈계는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의 인격이 곧 여러분의 메시지입니다. 육십 세가 넘은 여러분이 보여주는 그 안온한 미소가 사실은 자녀의 운명을 바꾸는 가장 강력한 기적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긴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제가 살아보니 이 인생은 결국 사랑했던 기억 하나만을 가지고 떠나는 여행이었습니다. 자녀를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그들은 그들만의 힘으로 충분히 멋진 숲을 이룰 것입니다. 여러분은 그저 햇살처럼 바람처럼 그들의 곁에 머물며 스스로 행복해지십시오. 그것이 바로 자녀를 위한 가장 큰 축복이자 여러분이 이 땅에 태어나 쌓을 수 있는 마지막이자 최고의 복덕입니다. 부디 평안하고 또 평안하시길 바랍니다.